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정이하고 저 대표적인 맵찔이 두 명이 이렇게 매운맛 챌린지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 매운맛. 안녕하세요, 김우신.
입니다.
6월 27일 다음 주 금요일 오후 3시 홈커밍 예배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뭐로 자가격리했던 신앙생활 꽉꽉꽉 잡아다가 여기로 데려온다는 의미로 홈커밍 예배라고 이름.
이번 홈커밍 예배 주제는 뭐죠?
New challenge입니다.
오, 새롭다 도전이 같이 들어있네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새롭지 않은 도전인데
맵지만 이것은 새로운 설교는 새로운 강사 목사님이 오신다고 합니다.
누군데요?
전웅제 목사님이 하시는 분인데 이분도 도전의 대가라고 하시네요.
매운 거 잘 드실까요?
여튼 여러분의 도전, 아니 도전이 아니라 여러분들 예배로 환영합니다. 더 이상 로테이션 예배가 아니고요. 오랜만에 모든 밴드가 다 같이 드리는 new 예배
특히 오랫동안 청년부실 문턱에 오시지 못했던 청년분들 이날 꼭 홈커밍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후!
목사 드셔보실래요?
이거 드시면은 목사님 챌린지 하세요. 이거 드시고 5분 만에 설교 끝내기 챌린지.